남주인공 전직 사무라이, 고유 스킬 발도술, 직선 수동, 기초 데미지는 레벨 플러스 힘 플러스 공격력 곱하기 2다. 무기 스킬 얘도 발도술 데미지 상승
やるぜ。さあさあ、次の町行こうぜ。
2300. 그럼 여기서 얘도를 쓰면 뭐야, 데미지 두 배로 늘어났는데?
ほら、どこだ。
본캐 풀 지국 힘천장 먹었고, 지국 반지, 명왕도, 청룡부, 그리고 외변 돼있고, 기본 딜이 130% 증가하면은 잠깐만,
次の町行こうぜ。
10번 공격 시 데미지 기대값이 2300이야. 자, 지금 틀린 게 혹시 제가 없나 다시 좀 확인해볼게요.
그러니까 압도를 10개 찍는 게 치명상을 10개 찍는 것보다 기대값이 더 높다는 거네요. 우와, 잠깐만,
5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이게 센 건가? 약한 건가?
5번 부대.
잘 모르겠네. 우와, 세다. 우와, 딜은 엄청 세네. 오, 딜 잘 들어갔다. 아, 홀리 쉣. 야, 잘 들어가니까 10초 컷도 나네. 비 날려주고. 우와, 우와, 세다. 이게 킹도의 힘인가? 범위가 조금 애매한데 뺀 다음에 비스듬히 나가게 해야 됨.
5번 부대, 2번
자, 자리가 조금 별론데? 아닌가? 아니, 좀 센 거 같기도 하고.
자, 가로, 가로.
3번 1번 5번 부대 2번 부대
아, 오, 잠깐만.
5번 2번
잡나 이거를?
5번 부대 2번 부대
아, 이런. 맞출 수가 있지?
3번 1번 2번 부대 5번 부대 1번 2번 부대 0번 2번 부대
이거 잡으려면은 한나절이겠는데 이거?
3번 부대
마나가 딸리겠다.
1번 2번 부대 5번 2번 1번 3번 2번 부대
아, 초선이 없어가지고.
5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5번 부대
잡나? 잡나? 한 마리라도 잡나요? 아, 딜이 안 들어가. 딜이 안 들어가. 한 마리라도, 한 마리라도.
2번
아, 마나 딸림. 잠깐만. 한 마리는 잡을 수 있겠는데? 한 마리는. 야. 한 마리. 아, 그렇지. 한 마리 겨우 잡았습니다. 데미지 3만. 13,000? 오.
5번 2번
단위 딜만 봤을 때는 꽤 센 것 같은데. 가로딜이 더 세다고? 가로딜. <gasps> 야, 가로가 개잘 맞네. 진짜 가로가 확실히 더 훨씬 나은 것 같아.
0번 2번
팽을 세우면 좀 그래.
4번 부대 5번 2번
와, 세로는 뒤지게 센데 진짜.
0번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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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와, 근데 유민도 겁나 셌어. 아, 이렇게 하면 딜이 잘 안 들어간다고? 이게 가로에서 세로가 아니니까 마나 한번 다 썼는데 지금 안 죽네, 파멸자가.
5번
칠지도는 저거 20초에 잡지도 못한다고?
응, 12초.
0번 2번 부대 5번 부대 2번 부대
와.
2번
세긴 세다. 영상 찍어서 보내줘봐.
0번 부대 2번 5번 부대
아우, 존나 약해. <laughs> 송어인 발도가 더 센 것 같아요. <laughs> 부들부들.
3번 부대 2번 부대 0번 2번 부대 5번 부대 2번 부대
야,
0번
리얼. 호문도 잡네, 그래도. 야, 꾸역꾸역 잡는다. 근데 소환물을 소환을 해서 소환물이 몹을 잘 잡으면 상관이 없는데 몹을 못 잡아.
3번 1번 2번 2번 5번 부대 2번 부대
야, 근데 광호는 좀 잡을만 하네. 자, 데미지 이제 염력사 들어왔으니까. 야야야야야야야야. 어쩐지 딜이 너무 안 나오더라. 아, 야, 치명타 데미지 25,000 뜨네.
0번 부대 2번
아, 맞았으면 이거 강 잡는 건데.
0번 부대 4번 부대 5번 부대 2번 2번 4번 5번 2번 6번 부대 2번 부대 0번 2번 5번 부대 2번
아, 본캐가 안 보여. 어우, 3시 방향 좋아요.
4번 부대 5번 부대 0번 부대
야, 자리 좋고. 오! 16초 컷.
3번 부대 0번 3번 1번 2번 5번 부대 2번
미랑 16초 컷. 야, 3시가 세긴 세다. 조지는데?
3번 1번
아, 방패 돌리니까 약한데.
6번 부대 0번 부대
잡네, 잡네. 짱 좋겠네.
3번 1번 2번 2번 1번 2번 4번 5번 0번 2번 5번 2번 0번 2번
아니, 탱샘을 좀 구차한 것 같은데.
0번 6번 부대 4번 부대 2번 4번 부대 5번 0번 부대 2번
뭐야, 오망진 써 얘네들?
5번 2번 0번 2번 3번 1번 2번 0번 2번 5번 2번.
아, 어우, 몇 초 걸렸냐? 20, 10,
やったるぜ。
몰라, 시야 못 봤어.
休憩するか？
지금 특성 다 딜 특성으로 찍었고, 뭐 충격파 일단 거 안 찍었는데, 안 찍었는데도 이래요.